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볼 제품은 디럭스 케이 터치 21입니다. 우선 박스 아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정면부에는 디케이드 컴플리트 폼 21이 있고, 그리고 케이 터치 21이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는 디럭스 케이 터치 21이라고 써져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은 네오 디케이 드라이버를 착용한 디케이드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왼쪽을 보시면 컴플리트 폼 21으로 변신한 디케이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보게 되면은 역대 헤이세이 가면라이더들의 가면라이드 카드와 레이와의 1호 라이더인 제로원의 가면라이드 카드가 이렇게 21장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보면은 마찬가지로 역대 헤이세이 라이더들과 제로원이 같이 폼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케이 터치 21의 상품 구성을 보겠습니다. 우선 케이 터치 21 본체 하나, 일반 컴플리트 폼으로 변신할 수 있는 카드 하나, 컴플리트 21로 변신할 수 있는 카드 하나, 그랜드 지오 카드, 제로원 카드, 그리고 제로투 카드가 있고, 그리고 벨트 고정 파츠 하나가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케이 터치 21 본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보이는 특징이라고 한다면 여기 21이 적혀있는 것과 아래쪽에 K-터치라고 적혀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옛날 K-터치보다 뭔가 회색이 들어가서 일반적인 컴플리트 폼의 색깔을 잘 보여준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한번 전원을 켜보면은
K-Touch 21.
K-터치 21이라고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케이 터치 21의 변신 사운드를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일반 컴플리트 폼부터 들어보겠습니다.
クウガ、アギト、リュウキ、ファイズ、ブレイ、響、カブト、電王、キバ。ファイナル仮面ライド DK。
다음으로는 가면라이드 사운드를 들어보겠습니다.
クウガ仮面ライドアルティメットフォーム。アギト仮面ライドシャイニングフォーム。リュウキ仮面ライドリュウキサバイブ。ファイズ仮面ライドブラスターフォーム。ブレイ仮面ライドキングフォーム。響仮面ライドアームド響。カブト仮面ライドハイパーフォーム。電王仮面ライドライナーフォーム。キバ仮面ライドエンプラーフォーム。DK 仮面ライドコンプリートフォーム。
이렇게 일반 컴플리트 폼의 사운드를 다 들어봤습니다. 기존 K터치와 차이점이 있다면은 이 디케이드 컴플리트 폼의 소환이 가능해졌다는 건데요. 아유, 이게 잘 안 눌러집니다. 이게 이거를 누르는 경우가 있어도 옆에 막 히비키가 눌리는 경우도 있고 데노가 눌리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파이즈가 눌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뭐랄까 저만 그런가? 좀 이런 면이 없잖아 있더라고요.
ライドコンプリートフォーム。
아무튼 이렇게 Complete Form에 새로운 소환이 가능해졌다는 점 있고, 그 외에는 뭐 똑같은 것 같네요. 뭐 예를 들어서
3、2、1。
이렇게 길게 누르고 3, 2, 1 하고 딴딴딴 하는 것도 저는 몰랐는데 옛날 K터치에도 있던 기능이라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이렇게 일반 Complete Form은 다 봤고, 다음은 새롭게 추가된 Complete Form 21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ダブル、オーズ、フォーゼ、ウィザード、ガイム、ドライブ、ゴースト、エグゼイド、ビルド、ジオー、01。ファイナル仮面ライド DK Complete 21。
다음으로는 가면라이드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ダブル、仮面ライドサイクロンジョーカーエクストリーム。オーズ、仮面ライドクトティラコンボ。フォーゼ、仮面ライドコズミックステイツ。ウィザード、仮面ライドインフィニティスタイル。ガイム、仮面ライド極みアームス。ドライブ、仮面ライドタイプトライドロン。ゴースト、仮面ライド無限魂。
エグゼイド仮面ライド無敵ゲーマー。ビルド仮面ライドジリアスフォーム。ジオ仮面ライドグランジオ。01仮面ライド02。
이렇게 컴플리트 폼 21으로 변신해서 들을 수 있는 사운드는 다 들어봤는데요. 되게 최종폼 사운드, 헤이세이 2기 라이더들의 이런 소리를 들으니까 좋은데, 제발 이 좋은 기믹 외전에서 한 번이라도 좀 써주지, 이걸 왜 안 써가지고 이러는지 저도 참 화가 나네요. 우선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더블에서 빌드까지는 네오 디엔 드라이버를 구입하면 들어있는 그 최종폼 카드들을 소리를 또 재탕을 해서 했고, 제가 보기에는 재녹음한 거는 그냥 케이터치 21 이 사운드하고 그리고 이 그랜드 지오와 그 제로투의 사운드인 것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완구 자체는 참 나쁘지가 않은데, 이 완구가 나왔던 외전이 다 말아먹어서 좀 이미지가 안 좋아진 그런 완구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부속돼 있던 가면라이드 카드 3개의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물론 네오 디케이 드라이버로요. 우선 그랜드 지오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ファイナル仮面ライド。
다음은 제로원.
仮面ライド。
마지막으로 제로투.
仮面ライド。
예상은 했는데 새 카드들 다 사운드가 안 들어가 있고, 그랜드 지오는 파이널 가면라이드, 얘네 두 개는 그냥 가면라이드라고 하네요. 개인적으로 솔직히 그랜드 지오는 벨트 사운드는 안 들어가도 벨트 기획 당시 이름 정도는 있었으니까 그랜드 지오라고 좀 해주지 않을까라고 조금이나마 기대를 했는데 얘는 없었고, 그리고 제로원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없을 거라고 예상은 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그랜드 지오를 좀 파이널 가면라이드라고 맞춰줬는데, 뭐 제로원 그냥 제로원 카드는 가면라이드는 그렇다 쳐도 제로투도 좀 파이널 가면라이드라고 좀 맞춰줬으면은 좀 좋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오늘은 이렇게 케이터치 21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